통풍이 진단이 됐을 때는 치료를 어떻게 하냐면요, 증상이 아주 경미하고 수치가 높지 않아서 증상이 없는 그냥 고요산, 무증상, 증상이 없는 고요산 혈증 상태에서는 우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식습관 관리가 좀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퓨린이 이제 많이 함유된 음식을 좀 자제를 하는 건데요. 등푸른 생선, 술, 고기 같은 거에 섭취량을 조금은 줄여보도록 노력을 하시는 거고, 비만도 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운동을 권유하게 되는데, 또 반대로 너무 과도하게 운동을 하는 게 급성 통풍 발작을 또 일으키는 원인이 되니까 운동을 하시되 너무 격렬한 운동을 좀 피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적절한 수분 섭취를 권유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제 증상이 있어서 방문하시게 되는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약물 치료가 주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저도 통풍 환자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한 4년에서 5년째 통풍약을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그만큼 통풍에서는 약물 치료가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건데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증상이 아파서 왔을 때 급성 통증을 좀 가라앉힐 수 있는 통풍약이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증상에 맞춰서 진찰하신 의사 선생님들께서 약을 처방해 주시면은 약이 잘 들으면은 수일 내로 증상이 확 가라앉는 그런 임상 경과를 보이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증상이 가라앉아서 이제 통풍이 해결이 됐느냐 하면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하루에 한 알씩 꾸준히 먹는 통풍약이 있는데요. 급성기 통풍약을 줄이는 이후의 약에는 요산이 다시 이제 올라가지 않도록 요산 수치를 떨어뜨리는 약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꾸준히 좀 복용을 하셔야 돼요. 간혹 이제 약이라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양약 이러면 좀 이제 거부감은 약에 대한 고정관념으로 아, 약을 오래 먹으면 몸에 좀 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다행히 요산 수치를 떨어뜨리는 요 약은 큰 부작용이 없어서 주기적으로 잘 의사 선생님들의 관리를 통해서 복용하시기만 한다면은 장기간 복용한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통풍이 진단이 되면은 이거는 그러면은 완치가 불가능하냐라고 여쭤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완치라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한번 고요산 혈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평생을 볼 때는 다시 좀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요산이 주로 생기는 퓨린이 많은 그런 그 수치가 높은 그거 음식을 꼭 섭취하는 것뿐만이 아니더라도요, 우리 몸에서 이제 세포가 분해되면서 나오는 요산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체질적인 요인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피검사를 이제 정기적으로 좀 하시면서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은 약을 한번 끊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가시기 전에 말씀드리는 게 지금처럼 특별히 이런 음식 조절을 잘 하시더라도 요산 수치는 다시 오를 수 있으니까 6개월, 1년에 한 번 정도는 오셔서 건강검진 한다고 생각하시고 요산 수치는 한번 꼭 체크해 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치가 좀 오르게 되면은 다시 약을 조금 복용을 해야 되게 되거든요. 통풍이 한번 진단되신 분들은 증상이 좋아졌다 해서 낫는 게 아니니 주기적으로 병원을 꼭 방문하셔가지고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의외로 이 사실을 모르고 통풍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인지를 하시고 오시고, 그리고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아프지 않은 그런 관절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통풍 같은 경우에는요, 꼭 관절의 통증만 유발하는 질환이 아닙니다. 요산 수치가 잘 조절이 되지 않으면은 이 높은 요산 수치 자체가 또 우리 신장, 콩팥의 부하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런 콩팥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이런 이제 대사증후군이 같이 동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높기 때문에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그런 질환을 앓으시는 분들은 조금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로 이 통풍과 그리고 높은 요산을 관리하는 게 우리 몸의 관절통뿐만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